대림 제2주간 화요일에 보내드리는 오늘의 강론. 부산교구 복산성당 주임 겸 복산지구장 강헌철 펠릭스 신부의 강론을 들으시겠습니다. 오늘 복음은 마태오복음 18장 12절에서 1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때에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너희는 어떻게 생각하느냐? 어떤 사람에게 양 100마리가 있는데 그 가운데 한 마리가 길을 잃으면 99마리를 산에 남겨둔 채 길 잃은 양을 찾아 나서지 않느냐? 그가 양을 찾게 되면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하는데 길을 잃지 않은 99마리보다 그 한 마리를 두고 더 기뻐한다. 이와 같이 이 작은 이들 가운데 하나라도 잃어버리는 것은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뜻이 아니다. 부산 가톨릭 평화방송 애청자 여러분, 언제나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느님의 큰 사랑이 여러분을 가득 채워주시기를 기도합니다. 대림 시기가 되면 성당의 제대는 대림환과 4개의 촛불이 상징적으로 장식이 됩니다. 시작도 끝도 없으시며 영원하신 하느님을 상징하는 대림환과 함께 4개의 초가 있는데 각각 색깔이 다른 초를 사용합니다. 그리고 짙은 자색에서 옅은 자색, 분홍색, 흰색의 순서로 촛불을 밝히게 됩니다. 이것은 구세주를 맞이하는 우리 신앙인들의 모습이 점차 정화되고 준비되는 과정을 드러내는 의미도 있습니다. 네 개의 촛불이 모두 켜짐으로써 빛이신 그리스도께서 세상에 오심이 드러날 때 우리 또한 그의 맑아진 모습으로 변화되고 준비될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루카복음서는 19장 안에서 하느님의 사랑과 자비 그리고 용서를 보여주는 세 가지 비유를 동시에 전합니다. 여러분들이 이미 알고 계시듯이 되찾은 양의 비유, 되찾은 은전의 비유, 되찾은 아들의 비유가 그것입니다. 이 세 가지 비유의 공통점은 모두가 잃었다가 다시 찾은 것에 대한 기쁨을 알려준다는 것입니다. 비유에 나오는 양, 은전, 아들, 이 모두는 원래는 하느님께 속해 있었으나 잃어버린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되찾았을 때 하느님께서는 그 자체로 기뻐하신다는 것을 강조합니다.
우리가 회개하고 하느님께로 돌아갈 수 있는 희망의 근거가 바로 하느님께서는 뉘우치고 돌아오는 모든 이들을 품에 안아주시고 기뻐하신다는 믿음 때문입니다. 오늘 복음은 그 첫 번째 비유로서 잃어버린 양을 찾아 나서는 목자의 모습을 전합니다. 비유 안에서 하느님의 마음을 볼 수 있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일에 있어서는 효율성을 따지고 자신에게 이익이 되는지 아닌지를 먼저 계산합니다. 그러다 보니 가끔은 효율성과 나의 이익을 위해서 작은 것들은 포기하기도 하고 큰 것을 위해 작은 것을 희생할 수 있다 말합니다. 오늘 복음의 내용도 세상의 눈으로 보면 100마리 양 중에 길 잃은 한 마리를 찾아 나섰다가 나머지 양들도 잃을지 모른다 생각하며 손실을 따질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기다리는 주님은 길 잃은 한 마리 양을 먼저 찾아 나서는 목자처럼 우리를 귀하게 여기시며 먼저 찾아오시는 분이라고 복음은 말합니다. 세상을 너무나 사랑하신 하느님, 그리고 그 아버지의 뜻을 이루시려 세상에 오신 예수님이시기에 계산하지 않고 손익을 따지지 않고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소중히 여기신다는 말씀입니다. 길을 잃은 것이 자신의 부주의든지 경솔함 때문이든지 아니면 남의 탓이든 상관없이 길을 잃고 방황하는 이가 있다면 예수님께서는 그 한 사람 한 사람을 소홀히 하지 않으십니다. 이 작은 이들 가운데 하나라도 잃어버리는 것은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뜻이 아니다. 우리의 부족함에도 우리를 먼저 찾아오시고 잃어버리지 않으려 애쓰시며 한 사람 한 사람 귀하게 여기시는 하느님의 뜻을 생각하고 그 뜻을 이루시려 구세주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인간이 되어 오십니다. 매일매일 우리를 사랑하시고 귀하게 여기시는 주님의 마음을 기억하고 감사하는 날 되기를 희망합니다. 그리고 잠깐 잊고 계신 분들을 위해서 한 말씀 드립니다. 대림 시기를 잘 보내기 위해서 부산교구에서는 대림 묵상집 함께 기다리며를 제작하여 본당에 배부 사용하고 있습니다. 매일 복음 묵상과 함께 우리를 귀하게 여기시는 주님을 향한 실천사항들이 있는데 오늘의 내용을 소개합니다. 그 실천사항으로 첫 번째, 나는 하느님의 사랑스럽고 소중한 존재임을 느끼며 살아가기. 두 번째, 주님의 보살핌에 감사하며 주모경 바치기. 오늘 하루 우리를 귀하게 여기시는 주님의 사랑 안에 행복한 날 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부산교구 복산성당 주임 겸 복산지구장 강헌철 펠릭스 신부의 강론을 들으셨습니다. 내일도 강헌철 펠릭스 신부의 강론이 이어집니다. 오늘의 강론은 매일 오전 11시에 미사가 봉헌되는 오륜대 순교자 성지와 함께합니다.